반갑구나, 껄선생. 이게 완전히 갈색으로 변하면 안 따는 게 나아. 물러서 안 돼. 요건 아직까지 노란색이 살아있잖아. 따도 돼요. 대가 굵으니까 싹둑싹둑 자르세요. 과감하게. 아, 버릇없는 녀석. 엄마가 아래에 있는데 아들이 저 올라와 있네, 위에. 아, 버섯이 아직까지 쌩쌩한데 태양이 뜨거워지면서 살짝 말라가고 있어요. 대를 잘랐을 때 속이가 시커머면 무른 거야. 그냥 버려. 껄껄이 모자라구나. 껄껄껄껄껄. 개능이와 친구를 하고 있는, 이래 되면 가시도태 된 거야. 그러면 버리고 자루만 챙기는 거야. 이렇게 속이 노라면 자루 쓸 수 있어. 근데 이게 속이 새까마면 자루도 반납해야 됩니다. 네가 이렇게 머리카락 갖다 숨기고 있다고 내가 못 찾을 줄 알았지. 귀여운 녀석. 응, 쓸만해. 검게 녹아내리지 않았잖아. 엄마 껄껄이가 여기 늦둥이하고 노네. 바짝 말랐어요. 돌덩이처럼. 햇빛에 급건조된 거야. 아, 껄껄이가 뭐 여기 오니 좀 있네. 러시안들의 최애버섯. 가시 뒤에가 하나도 안 물렀어. 가을 햇빛에 수분이 급격하게 딱 증발해 놓으니까 아주 보기 좋게 말랐습니다. 힘들 필요가 없는 것이. 원래 껄껄이가 엄청 무겁거든요. 10개만 따면 무거워서 가방 메고 내려가야 돼. 근데 너무 잘 말라줘가지고 하루 온종일 따도 되겠어. 제일 먼저 나오는 여름버섯인데, 아휴, 딴 데는 비가 안 와가지고 껄껄이 자체가 없어. 제 영상에 껄껄이 8대 요리가 있습니다. 언제든 방문하셔가지고 맛있는 8가지의 요리를 맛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기울어져 있어서 멀리서 보니 제가 안 따주면 안 되겠더라고. 밑에 공굴었네. 이거 속이 괜찮잖아. 이러면 괜찮은 겁니다. 아, 이거 뭐 썩은 것 같다. 썩었잖아, 이게. 그죠? 이건 썩은 거야. 내일 내리는 비는 이제 본격적으로 버섯을 올릴 겁니다. 내일 비가 온 데서 다음 주에 버섯이 쫙 내미는 거 아니고 일주일에서 열흘 있어야 돼요. 버섯이 커질 시기가 있어야 되잖아요. 맨날 동전 따가지고 뭐 나는 그게 장아찌 좋아 이런 사람도 있고, 500원짜리 능이 따가지고 우리 와이프 이런 거 좋아해 이러면서 뭘 작은 걸 좋아합니까? 내가 이래 이따 마야지 팔도 굵게 돼야지. 그게 능이에요. 그게 능이라 하면 최소한 세수대 사이즈 돼야 돼. 요즘에 사람들이 워낙에 작은 걸 따가지고 큰 능이 구경하기 좀 힘들어요. 이건 능이가 아니에요. 이건 껄껄이야. 쌩쌩한 껄껄이. 하나 thank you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나를 기다렸구나. 아이고 귀여운 녀석. 에이, 썩었다. 아, 이거 뭐 새카맣네, 새카매. 어휴, 잘 있어라. 가시 이렇게 방사형으로 찢어진 것만 봐도 얘는 아주 건조가 엄청나게 잘 된 겁니다. 방금 전에 새까맣게 물렀잖아요. 자, 보세요. 야, 완전히 뭐 진짜 깔끔하게 말랐지. 나를 기다린 거지. 여기서 저를 기다려준 껄껄이야, 고맙구나. 에이, 안돼. 아주 잘생겼구나. 그 녀석 참 맹랑하군. <laughs>